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즘에 아주 좋은 계절이죠. 식물들이 잘 자라고 있는데요. 아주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요. 아주 그렇다 해서 뭐 숲에서 뭐 물르는 그런 어 저기도 없고요. 그런데요, 제가 요 아이를 데려온 지는 한 두어 달 됐답니다. 어, 일월 달에 데리고, 데리고 왔는데요. 그러고 보니까 이 개월이 넘었네요. 요 아이를 데리고 올 적에는요. 자, 보세요. 요 부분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여기까지 흙을 이렇게 제거를 한 아이인데요. 처음에는 흙이 이 부분까지 흙이 덮였었죠. 그래서 제가 요만큼 털어냈답니다. 자, 보세요. 요만큼 접힌, 요만큼 흙이 덮은 상태에서 제가 두 장을 걷어냈답니다. 그래서 잘 크려니 하고 이제 마음을 놓고 있었는데요. 이렇게 보니까 얼마나 잘 자라고 있죠? 매끈매끈하니 반짝반짝하지 않습니까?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. 그런데요, 제가 어, 요즘에 발견을 했는데요. 지금 햇볕이 반사가 돼서 잘 화면이 잡히지가 않는데요. 그래도 잘 지켜봐 주세요. 이런 부분을 잘 지켜봐 주셔야 합니다. 요 아이 보이시죠? 간들간들하죠? 요 아이가 무름병이 왔어요. 언제 무름병이 왔냐면 처음부터 무름병이 조금 올 듯해서 제가 아, 괜찮겠지, 떼내기도 그렇고 그냥 두어보자 하고 그냥 두었던 그런 아이인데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 보시면 다른 아이들은 다 잘 자라고 있죠. 요 아이 보이시죠? 간들간들하죠? 어, 요 아이가 무름병이 왔는데요. 남들은, 다른 아이들은 다 이렇게 잎장을 어, 다 내주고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는데요. 요 아이 혼자만 이렇게 하고 있으니 얼마나, 아우, 얼마나 마음이 좀 그렇죠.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제거하려고 합니다.
보이시죠? 예, 무름병이 왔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데리고 오면은 바로 요 부분을, 요 부분을 살펴보시고 반드시 흙을 제거해내야 된다는 그런 제가, 어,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제가 처음에 아, 이상하다 할 때 요 아이를 미리 잘라서 삽목을 했으면 지금쯤 많이 컸겠죠. 그런데 제가 그거를 자르려, 이거를 자를, 이 아이, 이 아이를 제거하려다가 아유 그냥 붙어서 살게 두자 하고서 그냥 두었던 아이가 이렇게 됐답니다. 그런데요, 자 보세요. 이렇게 보시면 두 장씩 접쳐서 심어졌을 겁니다. 그러니까 다행히 두 장씩 접쳐서 심은 그 아이들이라 한 아이가 무름병이 왔을 경우에는 요 한 아이라도 살아서 견디니까, 어, 공간을 채워줄 수가 있죠. 그래서 두 장씩 심어야 할 이유가 있는지도 모르죠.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좀 버리기가 그렇잖아요. 노랑인데요. 아주 비싸게 줬답니다. 아주 그냥 요 아이가, 어, 안 됐으니까요. 요 아이를 제가 이제 삽목을 해야 될 텐데요. 어, 이대로 꾹, 이대로 흙에다가 꾹 하면은 요 아이가 뿌리가 안 내리죠. 그럴 적에는 요 아이를 가위로 절단을 해야 됩니다. 어느 부분을 제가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자르는데요. 자, 지켜봐 주세요. 어디를 자르는지. 아주 햇빛이 반사돼서 잘 안 보입니다. 여기를 자르게요. 자를, 자를게요. 한 장 남은 거, 요 아이도. 이렇게 잘랐습니다. 이렇게 자른 아이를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. 자, 보세요. 지금은 포터가 준비된 것이 없으니까 요 아이 포터를 잠깐 빌리겠습니다.
요 아이는 이렇게 붙었는데요. 요대로 삽목하시지 마시고 요 아이를 제가 분리할게요. 분리했습니다. 물론 고수님들은 너무너무 잘 아시지만은 이렇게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아, 무름병이 오면 엄청 당황하실 겁니다. 그런데 무름병이 왔을 때도 너무 당황하시지 마시고 남의 집을 잠깐 빌려서 제가 심겠습니다. 이렇게 꽂아주세요. 이렇게 꽂아주시면 요 아이들이 며칠 있다 보면은요 뿌리가 내릴 겁니다. 뭐, 어? 요 아이들 뭐 물렀네 어쨌네 하고 다 버리시지 마시고 일단은 돈 주고, 어, 이렇게 구입해온 아이들이니까 이렇게 심으세요. 이렇게 심으시고 지금 요 잎장도요, 요 잎장도 수분이 없어요. 거의 그냥 뭐 아주, 어? 어, 아주 팔십 퍼센트는 증발했네요, 수분이요. 그럴 적에는 이렇게 심어 놓으시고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. 이렇게 보시면 흙이 이게 땅심 용토인데요. 뿌리 내리는 저기는 땅심 용토가 최고랍니다. 땅이 요 땅심 용토 흙이 너무 메말랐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 놓으면 뿌리가 내릴까요? 안 내리겠죠? 그래서 제가 자, 이렇게 해서 촉촉하게 해줬는데요. 하루에 한 번씩 제가 이제 칙칙이로 뿌릴 건데요. 요 뿌리 내릴 적에는요, 이 뿌리 내리는 동안에는 이 흙을 항상 촉촉하게 유지해 주세요. 그러면 요 아이들이 뿌리를 빨리 내리는데요. 그냥 꾹 꽂아 놓고 뿌리 내리기 바라면은 요 아이가 뿌리를 안 내립니다. 물론 내리기는 내리겠죠. 그런데 금방 안 내립니다. 시달리다가 시달리다가 지쳐서 억지로 뿌리를 내려주는데요. 촉촉하게 이렇게 삽목을 하셨으면 촉촉하게 항상 늘 이 흙이 촉촉하게 유지해 주세요. 그러면 어느 순간에 이 아이들이 새싹을 콩나물 뿌리처럼 쭉 내려줄 겁니다. 아시겠죠? 처음 키시는 분들 왜 우리는 삽목했는데 비들비들 마르냐, 어, 왜 죽냐 이렇게 그러는 분들 그냥 계신데요. 이렇게 하시면은 절대 성공하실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요 노아, 노랑이요. 노랑이 이제 가을에 요 아이가 꽃을 피울 텐데요. 음, 이렇게 보세요. 아주 예쁘게 잘 자-, 자랐죠? 반면에 요 아이 보세요. 요 아이는 아우 반사가 돼서 잘 안 보이네. 보세요. 보이시죠? 요 아이는 제가 가위로 끊어준 아이인데요. 삐죽삐죽하게 어떻게 어, 쌀에게만큼씩 하게 잘 돋아 나오고 있죠? 왜 잘라줬냐면요. 요 아이를 데리고 와서 보니 요, 요 목대가 빈약해요. 너무 빈약합니다. 그래서 제가 애따 모르겠다. 어? 세 번째 가서 잘라줬답니다. 어? 세 번째 가서 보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째 가서 뚝 잘라줬는데요. 반드시 자르실 때는 어, 처음 키시는 분들 반드시 자르실 때는 조심해서 잘라주세요. 보세요. 요 부분 위에를 잘라야지 요 부분 밑에를 자르면은 요 아이는 싹 안 납니다. 아이고 그래놓고 자르라 해서 잘랐더니 싹도 안 나오네 하고 그냥 또 어, 쫓아가서 따, 따져봐야지 하고 또 오시면은 제가 아이고 무서우니까요. 절대적으로 자르실 때 보세요. 요 부분만큼 자르세요. 요 부분, 요 부분 아시겠죠? 아유, 이거 잘 안 보이네. 응? 아유, 잘 일러드려야 되는데. 보세요. 요 부분만큼 자르세요. 자르시면은 며칠 되면은 여기를 제가 이렇게 뚝 자르잖아요.
그러면 며칠 되면은 그 부분이 말로 빼뜨려집니다. 그러면 어, 거기에서 이렇게, 응? 싹이 나는데요. 그냥 뭐 자르라겠다고 또 무조건 그냥 가위 갖고 그냥, 어? 뚝뚝 자르지 마시고요. 보세요. 아, 요만큼 잘랐습니다. 아주 잘 안 보이는데요. 아주 이런 때는 햇빛이 너무 반사돼 가지고 이런데요. 자, 보세요. 아, 이렇게 잘 보세요. 요만큼 잘랐죠? 예. 아, 이런 거 일러드리려면 잘 일러드려야지. 어설프게 일러드리면은 아유 안 되니까요. 아, 이렇게 이만큼 잘랐습니다. 아주 요 아이도 제가 자를게요. 보세요. 이만큼 잘랐죠? 요 아이도 자른 아이인데요. 어떠신가요? 어, 그런대로 싹이 잘 예쁘게 났죠? 요 아이도 데리고 왔을 때요. 아우, 요 하단에 보니까요. 너무 약해서요. 아주 하우스에서 욱 자라가지고요. 너무 약해가지고 하늘하늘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, 어? 잘라줬답니다. 어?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째 가서 가위로 뚝 잘라줬더니, 어, 이렇게 싹이 아주 초록초록하게 예쁘게 났는데요. 음, 한번 이렇게, 어, 목대를 좀 튼튼하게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. 괜찮아요? 보이시죠? 반드시 사오시면 이 부분은, 이 부분 살펴보시는 건 필수입니다. 이 부분 안 살펴보시고 아우 다복하니까 예쁘다 훌러덩 뽑아가지고, 어? 푹 파묻으면은, 어, 이, 이, 이 아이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질식하죠? 그러니까 걷어내세요. 확실히 이 부분 많이 접혔을 때는 걷어내셔야 됩니다. 반장씩만, 반장씩만 덮으면은요 제일 적당한데요. 아니 어찌된 심파인지 두 장씩 접쳐가지고요 흙으로 그렇게 해놨는데요. 요 아이들이, 어, 질식하지 살겠습니까? 숨 막히지. 그러니까 반드시 이렇게 요 부분은 반드시 살펴보시고, 어, 분갈이 하셔서 건강한 게발선인장 예쁘게 키우시고 꽃 구경도 하시고 그렇게 하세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제가 요만 하고요. 또 요 아이들 또 많이 자라면 또 그때 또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